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스라엘은 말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주님이 오른손을 들어 올리셨다. 주님의 오른손이 위협을 이루셨다. 나는 죽지 않으리라, 살아남으리라. 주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리라. 집 짓는 이들이 내버린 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네. 주님이 이루신 일 우리 눈에는 놀랍기만 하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사제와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새벽 일찍이 그 여자들은 준비한 향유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그런데 그들이 보니 무덤에서 돌이 이미 굴러져 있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다. 여자들이 그 일로 당황하고 있는데 눈부시게 차려입은 남자 둘이 그들에게 나타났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으로 숙이자 두 남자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되살아나셨다. 그분께서 갈릴레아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 보아라. 사람의 아들은 죄인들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었다. 그리고 무덤에서 돌아와 11 제자와 그 밖에 모든 이에게 이 일을 다 알렸다. 그들은 마리아 막달레나, 요안나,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였다. 그들과 함께 있던 다른 여자들도 사도들에게 이 일을 이야기하였다. 사도들에게는 그 이야기가 헛소리처럼 여겨졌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가서 몸을 굽혀 들여다보았다. 그곳에는 아마포만 놓여 있었다. 그는 일어난 일을 속으로 놀라워하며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오소서 성령님. 그러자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부활 축하해요. 우리는 방금 부활 축하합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왜 축하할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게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길래 예수님의 부활을 두고 서로가 부활 축하합니다 라고 인사할까요?
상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게서 일어난 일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도 똑같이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부활 축하합니다 라고 인사하는 이유는 부활 축하합니다 라는 그 말 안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아십니까? 주님께서 당신을 반드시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부활 축하합니다 라는 인사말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긴 시간 동안 들어왔던 그 7개의 독서 안에서 고백된 것처럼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느님을 잃어버리고 유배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들과 함께 계시면서 우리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느님이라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아주 명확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하느님이 여러분을 반드시 구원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그 누구도 이 구원의 신비에서 예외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예수님을 살렸던 것처럼 여러분을 반드시 살리실 것이고 예수님을 부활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을 죄와 죽음의 지배 아래 절대로 놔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 안에 담겨있는 신비입니다. 오늘 서간은 이 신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통하여 죽은 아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이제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삶의 방향은 하느님 나라이고 그 삶은 주님께서 우리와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떨어지지 않고 동행하고 계시고 함께하는 길입니다. 하느님의 모든 은총과 열정이 이렇게 못난 나와 함께 단 한순간도 끊어짐 없이 계속해서 함께하는 그 길, 우리는 그 삶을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삶에 동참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분께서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되살아나셨다. 그분께서 갈릴레아에 계실 때 여러분 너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 보아라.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죠. 그분께서 갈릴리아에 계실 때 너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 보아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길이고 예수님의 부활의 신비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새롭게 시작된 이 은총의 놀라운 삶의 주인공이 되는 방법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는 것이라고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러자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었다. 오늘 복음 다음 부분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쪼개서 제자들이 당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 해줬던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 구약과 구약의 율법과 예언서에 관련된 당신에 관한 모든 말씀을 제자들에게 길을 걸으면서 들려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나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 속에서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믿음을 두는 신앙생활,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신비에 참여하는 신앙생활이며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진 그 놀라운 일이 그대로 나에게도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그 신앙의 응답이라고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무리 죄가 크더라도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죄가 크더라도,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 나를 뒤덮는다 하더라도 나를 반드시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 말씀을 기억하는 삶 안에 그 하느님이 함께 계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들 가슴 속에서 타오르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미사 때 제가 빵을 쪼갤 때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체험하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주님께서는 죽음에서 일어나시어 생명을 누리신 것처럼 우리 모두를, 당신 말씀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똑같이 당신의 부활에 참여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끝까지 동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반드시 그 손을 붙잡고 구원으로 여러분들을 데리고 갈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런 하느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내가 만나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 부활을 축하드리며 또 이 부활의 신비 안에 머무를 수 있도록 오늘 복음이 알려주는 것처럼 복음에 등장하는 여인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이 놀라운 신비가 담겨있는 하느님의 미사에 계속해서 동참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이 미사 안에서 만나도록 하느님께 도움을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숙제는 없습니다. 부활이니까. 부활인데 왜 숙제를 줍니까? 그죠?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런 나도 반드시 살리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그 의지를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잘 해오셨고 지금 해오신 것처럼 묵묵히 하느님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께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런 여러분들의 본당 신부인 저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하느님 말씀을 잘 듣는 교우들이 바로 제 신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러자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었다. 아멘.